교육위원회는 서울시 교육위원회는 서울시민을 우롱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. 갑자기 이렇게 입장을 선회한 배경에는 공정택 서울시 교육감이 있습니다. 공 교육감의 지시로 서울시 교육청 간부들은 교육위원에게 전화를 걸어서 압력을 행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서울에 국제중이 설립하게 된 배경에는 공정택 교육감이 그 배후 조정의 핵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공 교육감의 눈치를 보는 서울시 교육위원회가 있었던 것입니다. 공 교육감은 지금 행방이 오리무중입니다. 국회의 출석 요구를 피하기 위해서입니다. 교육행정을 전혀 책임지지 않고 있는 사람의 정책을 추인해준 서울시 교육위원회는 공 교육감의 들러리일 뿐입니다. 국제중은 전혀 검증되지 않은 정책입니다. 경기도 가평의 청진국제중이라는 실험 모델은 백 명의 학생 중에 스물일곱 명이 학업 도중에 그만, 그만두는 불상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. 교육적 타당성 검토도 없이 일방적으로 결정한 것은 무책임한 정책 오류의 반복입니다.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정책을 무리하게 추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? 공정택 교육감은 자신의 임기를 보장받기 위해서 일 퍼센트 특권층과 결탁하는 인기영합 전술을 펴고 있습니다. 그 결과 교육의 공공성은 무참히 파괴되고 있습니다. 국제중 설립 계획을 취소하기를 국민은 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리무중에 빠져있는 공정택 교육감은 당당히 국민 앞에 그 모습을 드러내고 국제중 설립과 관련된 모든 계획을 즉각 중지해야 할 것입니다.